우선 기업 접수 방법입니다. 기업이 지금 접수를 하는 경우는 일단 스마트 공장 고도화 구축 사업에 지원을 하고 싶어서 그래서 가점을 챙겨두기 위해서 접수를 하려고 서둘러서 하시려고 하는 기업들이 많을 거고, 심사원님들이 이제 관리하고 계신 그런 기업들도 그런 기업들 다수도 아마 같은 입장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궁금한 게 확인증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느냐, 혹은 내가 고도화 구축 사업 거기에다가 이제 가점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이제 기간상 별 무리가 없겠느냐, 뭐 언제까지 이게 나와야지 가능하냐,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텐데, 일단 수준 확인 접수하고 나서 확인증 나오는 것까지는 1개월 정도, 한 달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러면 이 기간이 기업한테 그 가점 인정 받기에 안정적인 기간이냐, 요 부분이 궁금하실 텐데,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 사업은 3월 16일 접수 완료가 됩니다. 근데 그 이후 기술성 평가 선정 단계는 4월 말에서 5월 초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수준 확인 가점은 그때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제 작년하고 달리 올해는 TP가 아니고 추진단에서 그 구축 사업을 이런 관리를 하게 되는데, 그 선정 단계에서 그 기업이 수준 확인을 완료했는지, 그래서 가점 5점을 적용을 해야 되는지 아닌지를 추진단에서 시스템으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 그 수준 확인이 완료가 정확하게 돼야 되는 시점은 4월 말 5월 초로 볼 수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좀 안전하게 4월 말 전에 뭐 한 20일에서 25일 사이에는 이제 완료를 하셔야 된다라는 식으로 이제 계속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뭐고? 이거 스티커. 말라고.
예, 그리고 어떤 기업이 수준 확인제 신청을 할 수 있는지 부분입니다. 유형을 크게 두 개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정부 사업을 했느냐, 혹은 정부 사업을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정부 사업으로 이 스마트 공장 구축한 이력이 없는 기업은 좀 심플합니다. 설비는 다 있으실 거고요. 반자동이라도 설비는 다 있으실 거고, 제조기업이니까. 그러면 이제 더 좋은이나 얼마예요? 이 카운터.
나는 지났다.
잠시만요. 음소거 좀 하겠습니다.
이런 걸 이용해서 생산이나 재고 관리를 하고 있다. 혹은 이제 뭐 이런 더존이나 얼마요 이런 거 쓰지 않고 자체적으로 구축해서 쓰시는 데도 꽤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하면 저희가 이제 기초 정도는 나온다는 걸 경험상, 심사원님들도 이제 경험상 그 부분을 알고 있어서 이 정도면 신청을 하면 수준 진단을 진행했을 때 별 무리 없이 진행 가능한 걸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스스로 이제 기업에서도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별 무리가 없을 것 같고, 심사원님도 보셨을 때 뭐 이런 상태이면 이 기업은 수준 진단을 신청해도 되겠다라고 가이드를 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정부 사업으로 스마트 공장 구축한 이력이 있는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의 경우에는 정부 사업을 완료한 후에 설비라든가 시스템이라든가 스마트 공장하고 관련된 거죠. 설비라든가 시스템에 변화가 생긴 기업, 수준에 그러면 변화가 생겼으면 수준에도 변화가 생겼겠죠. 그런 기업의 경우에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건 증빙이 필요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설비를 증설을 했다거나 시스템을 업데이트 했다거나 뭐 혹은 기타 하다못해 뭐 뭔가 구입을 했다거나 그런 세금 계산서를 저희는 이제 증빙 자료로 가능하면 올리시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걸 요건으로 해서 갖춰주시면 그걸 근거로 해서 저희가 수준 확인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사원님들께서도 기업에다가 이렇게 가이드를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유형 2가 굉장히 다양한 케이스로 이제 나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뭘 포인트로 보시게 되냐면, 이때 포인트로 보셔야 되는 부분이 정부 사업을 하고 나면 이제 감리 단계가 있지 않습니까? 감리 단계에서 수준 확인을 합니다. 수준 확인을 하면 이제 결과가 나온 거죠. 근데 그 결과가 그 이후에 기업에 뭔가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그 수준 확인 결과가 달라졌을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있으면 수준 확인을 신청하시면 또 할 수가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감리 단계에서 수준 확인한 이후 변화가 있으면 그것을 근거로 수준 확인제 지원이 가능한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정부 사업을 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수준 확인서를 수준 확인을 예전에 해서 완료를 했는데 뭐 3년이 지났다 거나 혹은 뭐 3년이 지나지 않았더라도 뭔가 다시 수준 확인을 받을 수 있느냐, 이 부분은 이제 동일합니다. 수준 확인증이 나왔다는 거는 수준 확인을 했다는 거고 그때 결과가 있었을 텐데 그 결과에서 뭔가 변화가 있었을 거라는 그런 거를 증빙을 할 수가 있으면 증빙 자료로 제출을 하게 되면 이제 그걸 근거로 해서 수준 확인을 진행하는 걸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스마트 공장 사업 관리 시스템에 수준 확인 접수 페이지가 이제 열려 있는 걸로 저희도 확인을 하긴 했습니다만 약간 뭔가 문제가 아직은 이제 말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잘 접수하신 기업도 있고 접수가 안 돼서 이제 뭐 연락을 주시거나 불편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부분은 뭐 조만간 다 이제 고쳐질 것으로 보고 있고 저희도 이제 민원이나 그 불편 사항을 접수받은 게 있는데 그걸 이제 추진단에다가 안내를 해서 수정이 진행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기업 접수 부분으로 조금 더 상세한 부분이긴 합니다만 이게 또 기업이 잘 실수를 하는 부분이고 일단 실수를 하게 되시면 저희가 또 반려를 해야 돼서 이게 시간이 굉장히 또 많이 지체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그런 실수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그 심사원님들께도 이 부분은 한번 안내를 드리고 가고자 합니다. 지금 스마트 공장 사업 관리 시스템의 수준 확인 접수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작년처럼 양식이 1번, 2번, 3번 양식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이 양식은 추진단 그 공식 양식이고 요거는 작성을 해서 그 접수할 때 올려야 되는 양식인데 약간 애매한 거가 01번, 02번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개 파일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01번 사업 신청서입니다. 사업 신청서가 작년보다는 좀 정리가 돼서 좀 작성하기가 쉬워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업 정보 전체 입력을 쭉 하시면 됩니다. 기본 정보이기 때문에 그냥 해당 기업의 내용들을 쭉 정리를 하면 되시는데 기업에서 잘 빠뜨리시는 게 요 하단에 있는 이름 기입하고 직인 부분입니다. 직인 하나가 안 돼 있으면 저희가 또 반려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또 이제 담당자는 그 작업을 또 반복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요 직인 꼭 찍으라는 거 혹시 옆에서 도우실 수 있으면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두 번째 페이지는 요 항목들이 이제 빠져 있는 게 있으면 안 됩니다. 다 채워 넣으셔야 되는데 뭐 이제 적더라도 내용이 굉장히 이제 뭐 이런 데는 칸이 크지만 내용을 진짜 적게 두 줄, 세 줄 넣더라도 꼭 이제 비어 있지 않아야 된다는 게 중요한데, 첫 번째 확인 기간 선택입니다. 확인 기간은 올해는 스마트제조혁신협회하고 대한상공회의소 두 군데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가진단 결과입니다. 자가진단 결과는 첨부되어 있는 양식 중에서 자가진단표가 있습니다. 이 자가진단표를 하셔가지고 나온 결과를 여기에다가도 입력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자가진단표는 엑셀 파일로 제공이 되는데요. 이 엑셀 파일에 보면 여기 이제 항목들이 쭉 있습니다. 이 항목들에서 본인 회사에 해당한다, 예이다 라면 1, 아니오이다 면 2로 이렇게 체크로 체크, 체크, 체크 이렇게 쭉 하면 여기에 결과가 딱 나오게 됩니다. 결과가 뭐 기초, 중간 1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요걸 여기에다가 그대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물론 여기에 ICT 미적용이 나오면 그 기업은 아마도 수준 확인을 진행했을 때 이제 결과가 뭐 레벨 0의 기초 ICT 미적용이니까 이제 기초도 안 나오는 그런 기업으로 저희가 이제 그러면 이제 요건에 맞지 않다라고 보게 되거든요. 수준 확인 진행하기에는 요건에 맞지 않다라고 보게 되고 그 요건 검토에서 요 부분도 저희가 확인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여기에 뭐 기초가 나왔다 가령 그러면 여기에도 기초에다가 체크를 하시면 되고, 구축 솔루션은 뭐 MES, ERP 이렇게 쭉 있는데 해당하시는 거로 체크하고, 투자 금액 뭐 예를 들어서 이카운트를 한 달에 4만 원 주고 쓰고 있다 그러면 뭐 그대로 하시면 되십니다. 월 4만 원 이런 식으로 내지는 자체 구축을 했는데 2천만 원을 써서 구축을 했다 그러면 2천만 원 뭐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구축 기간도 뭐 있는 그대로 써주시면 되십니다. 구축 내용에 있어서는 뭐 쓰고 계신 거 어떤 식으로 활용하고 계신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시면 좋겠지만 이제 그런 걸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제조사에서. 그래서 무엇을 사용하고 그걸 어떻게 이용하는지, 뭐 생산 관리를 한다든가 재고 관리를 한다든가 뭐 간단하게라도 그렇게 이제 써주시면 되십니다.
어때? 몰랐습니다. 무세 줄 거야, 우리가. 맞지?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이제 사업 신청서하고 자가진단표 이 두 개의 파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나머지 한 개 파일은 정보이용 동의서 같은 건데 거기에도 이제 서명하고 해서 같이 올리시면 되십니다. 그 밖에 이제 양식은 아닌데 국세, 지방세 완납 증명서라든가 사업자 등록 증명원 이런 것들도 같이 올리시게 되고, 그리고 정부 사업을 했던 기업의 경우에는 요건에 들어가 있는 그 증빙 자료 있죠. 세금 계산서 같은 증빙 자료를 올리셔야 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기업 접수를 도와주실 때 이제 알아두시면 요긴한 내용이 될 것 같고요.